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오늘 6월 14일입니다. 오전에 많은 비가 왔고 지금 오후에 농장을 전체적으로 돌려보고 있는데요. 지금 고추밭에 한번 와보았습니다. 고추밭에 왔는데 고추들이 정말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부직포를 깔은 이후에 풀들도 이제 전혀 보이지 않고 밭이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잘 정리정돈되었고, 또 이제 고추들도 보시다시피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고추는 지금 현재 많이 열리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요. 지금 이제 이 시기에 이제 중요한 것이 영양 공급입니다. 저희는 이제 오늘 비가 오기 전에 두 번 이제 물을 관주해 주었습니다. 물을 주었고, 관주할 때 안에 영양제를 한 번 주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고추들이 병이 없이 잘 자라기 위해서는 적기에 뭐든지 약과 영양분을 공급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다른 작물도 그렇고 병충해가 한번 발생한 이후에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농약을 사용하거나 다른 것을 영양 공급을 하기 위해서는 때가 늦었습니다. 우리 사람들도 건강할 때 건강을 지켜야 되듯이 고추나 다른 기타 작물들도 똑같습니다. 작물이 건강할 때, 그때 어떻게 관리를 잘 하느냐에 따라서 작물이 훨씬 빨리 자라고 병충해 없이 많은 수확을 할 수 있거든요. 저는 이제 비료를 하나로 S 비료를 주었는데요. 관주용으로 지금 이제 그 고추에도 넣어주고, 지금 관주할 때는 이렇게 점자호스가 있으면 보통 비가 안 올 경우에는 7일에서 한 10일 정도 관주를 해주면 됩니다. 양수기에 올라올 때 비료를 이제 큰 말통에 섞어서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되는데, 지금 저는 오늘 비가 많이 왔고 이제 비늘 안에 충분히 이제 그 땅이 물기가 있기 때문에 포기와 포기 사이에도 이렇게 비료를 넣어 주시면 좋거든요. 지금 고추 포기와 포기 사이에 비닐 뚫어서 넣어 주시면 한 달간 영양 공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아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고추에 이제 관주를 이제 하거나, 그리고 포기 사이에 구멍을 뚫어서 그 비료 넣어주는 것은 8월 말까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가벼운 막대기를 이용해서 포기와 포기 사이, 굳이 이렇게 가운데 뚫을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뿌리들이 대부분 밑에까지 다 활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뚫기 좋은 곳에 이렇게 뚫으셔 갖고 보시면 이렇게 뚫으시면, 이렇게 뚫으신 다음에 살짝 돌리시고 여기에다가 요 비료를 넣는데요. 보시다시피 과수생리 및 과실 비대에 효과적이다. 그래서 저는 고추에도 넣지만 주로 자두에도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황산가리 함유로 맛색깔 때깔이 좋고 농산 상품성을 높여준다. 각종 미네랄 함유량이 많아 생육장이 원활히 이루어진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요 하나로 S 지용성 비료를 많이 하는데요. 고추와 고추 사이에 지금 윗거름으로도 사용하기에 좋은 비료라 생각되어집니다. 비료 양은 보시다시피 한 주먹, 어른 주먹으로 해서 세 군데 넣어 주시면 될 겁니다. 한 번, 두 번, 세 군데. 요 정도 넣어 주시면 제가 볼 때 충분할 것 같고, 이렇게 오늘같이 비가 온 이후에 넣거나 비가 오기 전에 해주시면 정말 좋습니다. 비 넣기 때문에 이렇게 커지는 시기에 많이 달리고 꽃들도 많이 피고, 이런 시기에 지금 비료 성분이 많아져야지 고추가 이렇게 쭉 뻗어서 크고, 더 중요한 것은 고추는 비료기가 없으면 고추가 무조건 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추에 계속 영양부 비료를 공급해 주시는 것이 좋고, 그렇게 비료 공급만 잘 하시고 하면 고추를 4번, 5, 6번, 7번 아주 좋은 상품을 키울 수 있습니다. 오늘같이 이렇게 이제 비가 오거나 하면 또 고추에 방제 해 주시는 게 좋고, 고추는 보통 한번 따고 난 다음에 집집마다 차이는 있지만 열이나 보름 간격으로 이렇게 따지 않습니까? 빠른 집은 이제 일주일 만에 따는 집도 있지만 따고 난 이후에 바로 또 약을 살포해 주셔야 됩니다. 약 살포와 영양제 공급 그렇게 해주시면 정말 고추를 장기적으로 좋은 상품 계속 수확할 수 있습니다. 지금 아직 관주시설이 안 된 분들은 여름철 비가 자주 오기 때문에 일기예보 보시고 제가 방금 알려드렸던 방법, 구멍 사이를 고추 이렇게 뚫으신 후에 비료 넣어주시면 좋은 상품 만드는데 아주 유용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